안녕하세요. 다해보살입니다. 오늘은 친정 엄마와의 전생 인연과 현생의 운을 함께 상담받으셨던 중년의 따님과의 상담 사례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그 어떤 인연보다도 깊고 질긴 인연이라고 할 수 있지만 때로는 가족으로 맺어진 인연이기 때문에 더 힘들고 난처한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담 사례도 그와 비슷한 경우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부터 두 분의 전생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곳은 동양의 한 나라이며 스승과 제자로 보이는 두 사람이 보이는데요. 스승은 좋은 가문의 사람으로 당대에 알아주는 시인이며 대학자였습니다. 스승은 고상하고 도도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었고 여러 명의 제자들 중에 가장 오랜 세월을 함께 해오며 특별히 신경을 써서 가르치던 첫 제자에게 제일 기대가 컸었지만은 차츰 다른 제자들이 들어오면서 그 제자는 스승의 뜻에 어긋나는 행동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주장이 강하고 소유욕이 강했던 첫 번째 제자는 스승의 관심과 애정이 다른 제자들에게 나눠지는 것이 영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스승을 거역하는 언행들이 점차 빈번해지게 되고 그 무렵 새로 들어온 제자들 중 스승의 총애를 가장 많이 받게 되는 한 제자가 있었는데요. 그 제자는 첫 번째 제자처럼 자기 주장이 강하지 않았고 스승의 가르침에 존경심을 표하는 매우 순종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고분고분하고 순종적인 새 제자에게 도도하고 까탈스러운 스승은 저절로 정이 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제자에게 걸던 기대감은 새로운 제자에 대한 총애로 바뀌게 되었고 날이 갈수록 눈에 띄게 새 제자만을 편애하는 스승에게 큰 제자는 반발심이 더 커져만 갑니다. 자신의 설 자리를 잃어가던 큰 제자는 그동안 스승의 곁에서 자신이 오랜 시간 수제자로서 자리를 지키던 제자였건만 이런 푸대접을 받으며 지낸다는 것이 너무 억울하고 속이 상했습니다. 결국 제자는 참다 못해 스승을 배반하고 떠나게 되는데요. 스승이 그동안 대학자로서 쌓아놓은 중요한 학문적 자료들의 손상을 입히고 맙니다. 학자에게 학문적 자료는 재물과도 다름이 없을 텐데요. 두 분의 전생을 보니 이번 생은 전생에 다른 제자를 총애했다는 이유로 큰 제자에게 배반을 당했던 현생의 엄마에게 전생의 학자로서 중요했던 학문적 자료를 훼손시켜 배신을 하게 된 첫 제자가 지금의 따님으로 환생하여 모녀 인연을 맺었습니다. 이번 생에는 엄마에게 무조건 순종하고 엄마가 원하는 대로 다 맞춰주는 것이 전생의 업장을 풀어내는 방법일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님은 제 얘기를 들으시고 자신의 어린 시절에 대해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어린 시절 엄마에게 버림을 받고 힘들게 자라서 엄마에게 맺힌 것도 많고 엄마의 돈으로 편하게 살아온 다른 자식들도 있는데 늙고 병이 들어서 결국 엄마는 자신을 찾아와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병드신 엄마를 모시고 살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큰 따님은 엄마에게 사랑도 물질적 지원도 받지 못하고 살았다고 하십니다. 전생에서처럼 자신은 소외되고 다른 자식들만 엄마의 사랑을 받고 살았다고 하셨는데요. 자신은 엄마에게 미운 감정이 지금도 많은데 힘들게 벌어서 엄마 몸에 좋다는 비싼 보약들을 사들이고 정성을 다하는 자신의 모습이 희한해서 전생상담을 신청하셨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고상하고 아주 도도한 학자셨습니다. 전생의 습을 이번 생에 많이 가지고 오셨으니 지금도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실 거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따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저희 엄마는 이번 생에도 본인이 제일 잘나고 똑똑하다고 생각하며 사는 것 같아요. 사람들을 너무 무시하고 엄청 교양 있는 척을 해요. 엄마도 정식 대학을 못 나왔으면서 대학을 안 나온 사람들을 못 배웠다고 엄청 무시를 해요. 저나 저희 집안 식구들은 그럴 때마다 정말 너무 어이가 없거든요. 자신만 받들어 달라고 하고 엄청 유식한 척을 많이 해서 도대체 엄마가 왜 저럴까 했는데 전생 때문이었네요. 따님은 전생에 스승에게 피해를 끼치고 배반을 하였으니 다른 자식들처럼 사랑을 받기는 힘들었으며 또한 금전으로 지원을 받기보다는 어머니를 위해 돈을 쓰면서 병수발을 들고 있는 듯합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미워도 다른 자식들에게 가시라고 차마 말하지 못하는 것도 이번 생에 갚아야 하는 업장관계 때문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자신이 원해서 짊어지는 짐과 원치 않고 하고 싶지도 않지만 외면해버리기에는 죄책감이 들거나 마음이 좋지 않아서 외면하지 못하고 떠맡게 되는 일들도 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은 모두 서로 간의 업장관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치매를 앓고 계시면서도 잠깐씩 정신이 돌아오실 때마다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듯 착각을 하신다는 친정 엄마와 따님의 전생 사례를 전해드렸는데요. 현생에 관한 리얼한 상담 내용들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상당 부분 공개하지 않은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해보살이었습니다.